여기가 옥탑방이거든요. 옥상을 제가 다 쓸 수 있어요. 밖에다가 소파도 두고 탁구도 칠 수 있는 것도 두고 그리고 천체망원경도 있거든요. 그냥 하루 종일 바깥에 앉아있는데 아 진짜 하루 종일 밖에 앉아있으니까 아침, 점심, 저녁 이런 구분이 없어지는 거예요. 원래 우리가 아침, 점심, 저녁이라는 구분이 생기게 되는 게 보통 사람들이 다 실내에서 사니까 실내에 있다가 문 열었을 때 밝으면은 아침이고 다시 실내에 들어갔다가 나갔을 때 어두우면은 밤이고 이렇게 구분을 짓게 된단 말이에요. 왜냐면 바깥 세상과 끊기니까 실내에 들어감으로써. 그런데 제가 날씨 좋을 때 옥상에 진짜 하루 종일 앉아있거든요. 그러면은 그냥 태양이 떴다가 졌다가 다시 별이 떴다가 졌다가 다시 태양이 떴다 졌다 별이 떴다 졌다 그냥 이게 하나예요. 완전 다 하나야. 그런 구분이 없어. 아침, 점심, 저녁 이런 거 없어. 그냥 계속 세상은 움직이는 거구나. 지구는 정말 우주 위에 떠 있구나. 진짜 지구가 우주 위에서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구나. 이런 것도 느낄 수 있고. 그래서 정말 좋아요.